좋은 아침입니다. 문목사의 1분 묵상, 오늘 시편 98편입니다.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선포하며 노래합니다. 새 노래란 어떤 노래를 말할까요? 새로 만든 신곡을 말할까요? 그래서 매일 새로운 곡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일까요? 당연히 그런 말이 아니죠. 100년을 매일 똑같은 곡으로 노래해도 새 노래가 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해서 그럴 수 있을까요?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째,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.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, 그런 노래라면 아무리 흘러간 옛 노래라 하더라도 그게 바로 새 노래가 되는 것이죠. 둘째, 시편 기자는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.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라고 선포합니다. 하나님께서 심판의 주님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바라보면서 소망하는 마음으로 노래를 부른다면 그 또한 새 노래가 되는 겁니다. 이어서 시편 기자는 온 땅을 향해 명령을 바랍니다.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. 사람이 감히 온 땅을 향해 즐거이 부르라 명령할 권리가 있나요? 좀 오버하는 거 아닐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얼마든지 그렇게 명령할 권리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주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된 우리에게 온 땅을 다스릴 권세를 이미 주셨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온 땅을 향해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라고 명하는 행위야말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스림의 권세를 가장 잘 사용하는 일이 됩니다. 자, 오늘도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세상을 향해 이렇게 한번 명령해 볼까요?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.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, 나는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자녀이며 우주의 황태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실히 인식하면서 고개를 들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감사와 기쁨으로 걷는 오늘 하루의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.